안녕하세요. 박민수 원장입니다. 항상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를 눌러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주제는 근육량은 면역량이다. 근육 면역량 늘리는 사 대 원칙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최근 코로나 사태를 겪으면서 면역의 비밀에 대해서 조금 더 다가가게 되었습니다. 물론 그 이전에도 환자분들이 저에게 많이 물어봅니다. 원장님, 제 면역력이 어떻게 되는지 알고 싶습니다. 면역력을 어떻게 하면 측정할 수 있지요? 물론 이제 면역력 측정한 다양한 방법들이 있습니다. 혈액 검사를 하고 소변이나 대변에 있는 여러 가지 어떤 면역 인자들을 체크를 하고 엔케이셀을 뭐 재기도 하고 다양한 방법들이 있는데요. 그것들이 다 그렇게 정확하게 우리 몸의 면역력을 대변한다고 할 수는 없죠. 왜냐하면 면역력은 굉장히 다차원적이고 가변적인 우리 몸의 요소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번에 코로나 팬데믹 사태 속에서 오미크론 확진자들을 살펴보면서 제가 면역력에 관한 보다 직접적인 힌트를 얻게 되었습니다. 후유증 없이 잘 회복되는 분들, 그리고 고령자 중에서도 아주 심각하게 앓으시면서 중환자실에 갈 뻔한 위기를 겪으시는 분들도 보게 됩니다. 두 그룹의 차이가 무엇인지를 살펴봤을 때 확연하게 드러나는 것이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근육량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근육량이야말로 우리 몸의 면역력의 척도, 바로 면역량이라고 할 수 있다. 근육량은 면역량이다. 따라서 근육이 가지고 있는 면역력을 잘 회복시키고 잘 보존하는 것이 면역력을 유지하는 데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는데요. 과연 근육은 어떠한 이유로 우리 몸의 면역력의 가장 중요한 필수 핵심 요소, 인자가 되었을까요? 일단 근육이 풍부하면 혈관 염증을 완화시킵니다. 우리 몸에 있는 혈관들은 혈액순환이 잘 되어야지 당연히 혈관이 건강해지고 염증들이 적어지죠. 혈액순환이 되지 않고 피가 정체되어 있으면 여기서 나오는 여러 가지 염증인자들이 혈관벽을 공격하고 또 혈액순환이 되지 않게 되면 혈압이 높아지면서 더욱더 혈관이 손상되고, 그렇게 되면 거기서 나오는 여러 가지 활성산소라든지 염증인자들이 우리 몸에 퍼지면서 우리 몸을 만성염증 상태로 만들게 됩니다. 이 혈관을 둘러싸고 있는 것이 바로 근육이거든요. 근육이 우리 혈관이 잘 도와줄 때 우리 몸에 있는 혈액순환이 원활하게 된대요. 대표적인 게 악력, 악력을 좌우하는 이런 전완근이라든지 상완근의 힘. 이 악력이 강할수록 심장을 보호하는 효과가 강해서 혈압이 낮아지고 심장 기능이 잘 보호됩니다. 그리고 제이의 심장이라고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종아리.
그 다음에 우리 몸의 중심이라고 할 수 있는 허벅지 근육이 잘 발달되어야지 하지 쪽에 내려간 혈액들을 우리 심장으로 잘 돌리면서 혈액순환이 잘 되고, 혈액순환이 잘 되면 이 부분 혈관에서 나오는 여러 가지 염증 인자들을 줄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근육은 그 자체로 항염증 물질을 뿜어내죠. 바로 마이오카인이라는 매우 강력한 항염증 단백질을 만들어내는데, 이것 자체가 우리 몸에 있는 염증들을 줄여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힘들게 운동을 하고 나도 근육에 염증이 생겨도 곧 회복되는 가장 중요한 비밀 중에 하나가 바로 마이오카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더불어서 근육은 지방염증을 견제합니다. 최근에 가장 이제 밝혀진 견해 중에서 하나는 비만은 염증성 질환이다. 즉 내장 지방은 염증 세포이다. 그렇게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근육이 부족하게 되면 지방이 늘어나게 됩니다. 근육이 줄어든 자리에는 지방이 채워지게 되죠. 그래서 최근에 더욱더 위험성이 부각되고 있는 비만이 뭡니까? 근육량이 부족한, 체중은 혹시 정상일지 몰라도 근육량이 부족해지면서 체지방이 올라가는 마른 비만의 위험성이 더욱더 부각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마른 비만은 그냥 비만보다 더 위험하다는 것이 학계 정설입니다. 그리고 근육이 많은 사람은 우리 몸이 저장하는 에너지 효율성을 떨어뜨리는 백색 지방을 우리 몸을 에너지를 발산시키는 갈색 지방으로 전환하는 능력이 뛰어나다는 연구 결과들로 밝혀지고 있고요. 근육 자체는 기초대사량이 높기 때문에 우리 몸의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하면서 우리 몸의 잉여지방이 쌓이는 것을 막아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더불어 제가 최근에 살펴보면 우리 몸의 면역세포가 가장 많은 기관이 어디죠? 바로 장입니다. 면역세포의 칠십 퍼센트 정도가 장에 있다고 할 정도로 면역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는데요. 자, 이 장내 면역력이 떨어지는 가장 대표적인 질병 두 가지가 시보, 소장세균 과다 증식증, 그리고 leaky gut syndrome, 장누수증후군, 즉 소장과 대장의 기능들이 떨어지면서 특히 대장의 장내 유익균의 숫자가 장내 유해균보다 적어지게 되면 이런 부분들 자체가 우리 몸을 막아주는 기능들, 특히 장점막이 영양소를 흡수하고 우리 몸의 유해한 부분을 막아내는 선택적 투과성이 망가지면서 장내에 있어야 될 여러 가지 독소들이 온몸으로 퍼지는 자가면역 상태에 돌입하게 되는데, 이것을 일으키는 가장 중요한 원인 중에 하나가 바로 소화불량이더라고요. 소화가 안 되면 소화가 안 되는 음식이 소장과 대장으로 내려가면서 연쇄적으로 문제를 일으킵니다. 근데 이 소화 기능은 근육하고 굉장히 관여를 많이 받고 있습니다. 특히 근육이 부족한 사람들은 소화불량에 시달릴 확률이 굉장히 올라가죠. 그래서 저희 병원에 소화불량 때문에 오시는 많은 분들에게는 근육을 늘리기 위한 근력 운동과 더불어서 유산소 운동, 우리 몸이 걸어야지, 우리 몸이 운동해야지 장도 운동을 하게 됩니다. 무조건 위염약이라든지 소화제를 먹어서 해결하기보다는 우리 몸의 근육을 늘리고 근육을 원활하게 운동시키면서 장 운동을 정상화시키는 것이 면역력을 보호하는 데 매우 중요한 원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더불어서 근육이 풍부하게 되면 이 근육 자체가 우리 몸의 에너지 효율을 극대화시키게 됩니다. 우리 몸의 단백질의 사용을 원활하게 만든다는 거죠. 근육과 항체 재료는 단백질이죠. 근데 근육이 부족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근육을 만드는데 단백질 다 쓰이게 되고, 그럼 우리 항체를 만들 수 있는 재료가 부족해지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적정한 근육량을 유지하는 것이야말로 우리 몸의 항체, 효소, 신진대사 이 모든 부분의 균형을 맞추는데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된다는 거죠. 근육은 호르몬을 지키죠. 특히 허벅지 근육은 성장 호르몬의 창고이고요. 특히 최근에 우리 몸의 염증을 만드는 데 가장 중요하게 부각되고 있는 것이 바로 고인슐린 혈증. 우리 몸의 인슐린이 필요 이상으로 많아지면서 염증 인자를 막 품어내는 것인데, 그것이 바로 인슐린 기능이 떨어지는 인슐린 저항성 때문에 생기는 거죠. 인슐린 저항성의 가장 중요한 기전 중에 하나가 인슐린이 마음 놓고 우리 몸에 당을 저장할 수 있는 근육의 부족, 부족으로 인해서 인슐린의 기능이 떨어지는 인슐린 저항성 상태에 가게 됩니다. 따라서 풍부한 근육이야말로 성장 호르몬과 인슐린 호르몬의 파트너가 되고 그들이 쉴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주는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불행하게도 우리 몸에 있는 근육은 사십 대부터 일 년마다 일 퍼센트 정도씩 감소를 하게 되고, 칠십 대가 되면 일 년마다 감소되는 비율은 일 점 오 퍼센트로 더욱더 높아진다는 것이 일반적인 경향입니다. 자, 근육이 줄어드는 것을 막아야 되는데요. 제가 잘 생각해 보니까 하루에 근육 몇 그램만 지키면 되느냐. 매년 일 퍼센트의 근육이 줄어든다고 했을 때 이것을 방지하기 위한 마지노선은 바로 하루에 근육 일 그램만 지키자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과 하루 근육 일 그램 지키기 캠페인을 같이 해보려고 하는데요. 우리 구독자분들도 하루 일 그램 근육을 지키면 우리 몸의 면역력을 유지하고 근감소증을 막을 수 있다는 커다란 희망을 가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자, 하루 근육 일 그램을 지키는 사 대 원칙. 먼저 써야 되죠. 근육을 키워야 됩니다. 근육을 키우는 것은 바로 운동입니다. 자, 제가 최근에 손근육의 중요성을 많이 강조하고 있습니다. 악력에 의해서 자, 잼잼, 잼잼 괜찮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뭐 테니스공이나 그런 게 있으면 테니스공 꽉 쥐었다 뺐다 하면서 악력을 유지하려고 해야 됩니다. 특히 중년 여성들이 갱년기를 지나면서 이전에 잘 따던 통조림이라든지 이런 것들 캔을 딸 때 굉장히 어려움을 겪게 되고, 그것 자체가 혈관 질환이나 면역 질환의 위험 요소로서 작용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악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해줘야 되고요. 틈날 때마다 팔 근육을 유지하기 위해서 팔굽혀펴기, 너무 무리하게 바닥에 대고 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벽에 대고라도 가볍게 하루에, 저는 하루에 삼백 개를 항상 이렇게 실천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항상 알려드리는 손 허벅지 운동, 손 허벅지 운동. 자, 손 허벅지 운동을 저도 삼백 개씩. 자, 이렇게 되면 손 허벅지 운동을 하게 되면 허벅지 근육, 종아리 근육, 엉덩이 근육, 허리 근육, 복부 근육까지 골고루 이제 발달이 된다는 거죠. 그리고 종아리를 살리기 위해서 발목 회전 운동. 자, 발목이 제이의 심장인 종아리 근육을 지키는 데 가장 중요한 우리의 신체 부위거든요. 틈이 날 때마다 발목을 시계 방향으로 돌리고 반시계 방향으로 돌리고 발끝을 쫙 뻗었다가 당겨주고, 이런 발목 회전 운동, 발목 운동, 발목 스트레칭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호르몬 허벅지 운동, 제가 항상 강조하는 운동이죠. 앉아서 무릎을 모아서 가슴 쪽으로 당기다가, 당기면서는 숨을 내쉬고 내리면서는 들이마시고 올릴 때는 숨을 내쉬고, 이렇게 호르몬 허벅지 운동을 천천히 숨을 깊이 쉬면서 하게 되었을 때는 우리 허벅지 근육에 있는 세포의 미토콘드리아가 맥시멈 로딩, 최대 받았다고 생각하고 성장 호르몬을 활성화시키는 작용을 하게 됩니다. 자, 악력, 팔굽혀펴기 하루에 삼백 개, 손허벅지 운동 삼백 개, 틈날 때마다 발목 회전 운동, 호르몬 허벅지 운동 열 개, 십 초 쉬고 열 개, 십 초 쉬고 열 개, 하루에 삼십 개씩만 해주시면 우리가 어떤 공간에 있든지 시간을 낸다 못 낸다 특별히 거창하지 않게도 우리가 있는 공간 자체를 운동장으로, 운동의 공간으로 만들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근육의 재료를 풍부하게 제공을 해줘야 되겠죠. 자, 제가 항상 강조드린 것처럼 단백질입니다. 동물성 단백질과 식물성 단백질을 체중 일 킬로그램당 하루에 일 그램씩은 먹자. 몸무게가 육십 킬로그램인 사람은 육십 그램, 칠십 킬로그램인 사람은 칠십 그램 이렇게 섭취를 해서 우리 단백질, 근육에서 단백질을 꺼내 쓰지 않도록 단백질을 제때 규칙적으로 제공해 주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근육의 재료인 호르몬을 잘 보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제 우리가 중년이 지나면 성호르몬이 감소를 하게 되고, 이 감소되는 호르몬은 성장 호르몬과 인슐린 호르몬의 기능을 잘 유지해서 도와주는 게 필요한데요. 자, 성장 호르몬 유지하기 위해서 제가 항상 강조하는 원칙이 있죠.
에스 에스 이 엔, 스트레스를 줄여야 됩니다. 성장 호르몬과 스트레스 호르몬의 공장이 같죠. 그래서 고민이 있으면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털어놓고 대화를 하라. 밤에 깊은 잠을 자기 위해서 낮에 햇빛을 쬐고 밤에는 빛과 소음을 완벽하게 제거하고 스마트폰은 보시다가 밤에 잠을 잘 때가 되면 멀리 둬서 블루 라이트가 성장 호르몬 분비를 방해하는 것을 막아줘야 됩니다. 아까 제가 알려드렸던 엑서사이즈, 운동을 규칙적으로 해주시고 nutrition, 금방 말씀드린 단백 섭취를 규칙적으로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 이제 인슐린 호르몬. 인슐린 호르몬이 제대로 기능해야지 우리 몸에 있는 근육에 에너지, 재료를 잘 넣어주게 됩니다. 인슐린 수용체가 결합되어서 우리 근육이 에너지 잘 공급받을 수 있는 거죠. 자, 인슐린 호르몬의 기능을 좋게 하기 위해서 인슐린 저항성을 줄이는 식사법을 하자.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거꾸로 식사법. 밥 한 번, 반찬 한 번이 아니라 채소 한 번, 채소가 아닌 반찬 한 번, 밥 한 번, 채소 한 번, 채소가 아닌 반찬 한 번, 밥 한 번. 그리고 인슐린이 제일 많이 고생하는 시기인 식후 삼십 분에 가벼운 운동으로 인슐린을 도와주자. 이렇게 해서 우리 성장 호르몬과 인슐린 호르몬을 잘 보조해주게 되면 이 호르몬들이 근육의 중요한 동맹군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근육은 가장 중요한 게 혈관이죠. 아까 혈관을 근육이 지킨다고 했죠. 혈액순환이 잘 되게끔 근육이 지키지만 또 혈관이 근육에 산소 영양소를 잘 공급해주고 근육이 운동을 하고 난 다음에 만들어진 피로물질을 잘 제거해 줄 때 근육은 무럭무럭 자라게 됩니다. 비타민 A, 비타민 C, 비타민 E, 카로티노이드, 폴리페놀, 셀레늄 말씀드리는 영양소들을 규칙적으로 다양한 색깔로 그리고 phytochemical, 식물성 영양소를 통해서 풍부하게 규칙적으로 섭취해 주려고 하는 노력들을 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하루 근육 일 그램 지키기 캠페인의 사 대 원칙 잘 들으셨죠? 저는 최고의 건강부자는 근육부자라고 생각합니다. 근육을 풍부하게 가지고 있는 사람이야말로 세상에 가장 행복한 부자가 아닐까 생각을 하는데요. 우리 구독자분들도 충분히 근육부자의 반열에 오르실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한 하루, 유쾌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박민수 박사 티비를 지속시키는 생명력입니다. 많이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항상 감사드립니다.